네, RPM 128쪽에 987번 문제입니다. <clears throat> 두 번째 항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여섯 번째 항과 10번째 항의 비율이 나와 있죠. 그러면 우리가 A와 D에 관한 식을 두 개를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요거는 A 플러스 D, 요게 8이란 얘기고, 그 다음에 요거는 A 플러스 5D하고 그 다음에 A 플러스 9D가 5대 8 비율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내항의 곱, 외항의 곱 해가지고 계산을 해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우리가 미지수를 좀 줄일 수도 있겠죠. 여기서 A 플러스 D가 8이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부분을 이렇게 표현해도 되지 않을까요? 8 더하기 4D? 어떤 느낌이냐면 두 번째 항이 8이니까 여섯 번째 항은 두 번째 항에다가 공차를 4번 더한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요거를 8 더하기 4D 이렇게 표현하고, 마찬가지로 요거는 지금 10번째 항이니까 두 번째 항에다가 공차를 8번 더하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8 플러스 8D 이렇게 되겠죠. 그럼 우리가 A라는 미지수를 하나 줄였기 때문에 요 식을 풀면 여기서 바로 이제 여기서 D 값을 얻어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내항의 곱, 외항의 곱 할게요. 그러면 5괄호 8 플러스 8, 이것도 8로 묶어버릴까요? 그러면 40괄호 1 플러스 D 하고 이쪽은 요렇게 하면은 8괄호 8 플러스 4D 요렇게 될 테니까 요거 나눠주시고 그럼 5가 되고요. 5 분배하면은 5 플러스 5D가 8 플러스 4D랑 같다. 그래서 D는 3이다. 이렇게 풀리겠습니다. 그럼 D가 3이라는 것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A는 5가 되겠죠. 자, 그러면 첫 항과 공차가 모두 나왔으니까 일반항이 3n 플러스 2라고 쓸 수가 있겠고, 그러면 20번째 항은 62다 라고 찾을 수가 있겠습니다. 988번 문제입니다. 자, 첫째 항이 3이라 그랬어요. 첫째 항이 3이라 그랬으니까 일반항을 우리가 3 플러스 n-1d라고 쓸 수 있는데, 문제에서 an이 4d와 같다를 만족시키는 n이 존재한다 그랬으니까 요 3 플러스 n-1d 요거가 4d하고 같다라고 놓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볼까요? 4d를 이항시키고 3을 이항시키면 n-5d 요것이 마이너스 3이다 라고 쓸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문제의 조건 중에 d가 자연수라고 했기 때문에 이 앞에 있는 요 n-5 요 부분은 음수가 돼야 되겠죠. 그쵸? 음수. 그러므로 우리가 확인해 봐야 되는 n값은 딱 1, 2, 3, 4 네 가지가 되겠습니다. 그쵸? 그래야지만 얘랑 얘랑 곱해가지고 마이너스 3이 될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그럼 n이 1일 때부터 생각을 해보면 n이 1이면 요게 마이너스 4니까 마이너스 4d가 마이너스 3이 되는데 이러면 d가 자연수로 안 나오겠죠. 탈락. N이 2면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3d, 마이너스 3d가 마이너스 3이니까 그러면 d가 1이다 라고 자연수로 나오겠고요. 그 다음에 n자리에다가 3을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2d가 마이너스 3이니까 역시 자연수로 안 나오고요. n자리에 4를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d가 마이너스 3이니까 d값이 3이다 이렇게 자연수로 나오겠네요. 그래서 자연수 d값은 1, 3 두 가지가 나왔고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네, 989번 문제입니다. 자, 다섯 번째 항이 마이너스 35라 그랬으니까 a 플러스 4d가 마이너스 35. 그 다음에 열 번째 항 a 플러스 9d가 마이너스 20이죠. 그럼 빼겠습니다. 이렇게 그냥 빼버릴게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5d가 마이너스 35가 돼가지고, 아니 마이너스 15가 돼가지고 d값은 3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열 번째 항이 마이너스 20인 것을 이미 알고 있잖아요. 그리고 처음으로 양수가 되는 항을 찾으면 되는 거니까 열 번째 항에서, 그러니까 열 번째 항이 지금 마이너스 20인데 여기서 공차가 몇 번 더해져야 양수로 넘어갈까 생각해보면 공차가 3이니까 양수로 넘어가려면 최소한 7번은 더해야 되겠죠. 그쵸? 그래서 여기서 7항 더 진행해서 17번째 항을 생각을 해보면 10번째 항에다가 공차를 7번 더한 거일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얘가 1이 되면서 아, 이 녀석이 처음으로 양수가 되는 항이구나 이렇게 찾을 수가 있겠습니다. 뭐 요런 계산이 좀 헷갈리면은 그냥 요거 이용해가지고 첫 항도 찾아버리면 되죠. 여기다 집어넣으면 첫 항 나오니까. 그래서 일반항을 완전히 찾아놓고 그 일반항이 0보다 크다 이렇게 푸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그냥 10번째 항부터 몇 개 더 가야 될까 이렇게 생각해서 푸셔도 되겠습니다. 네, 990번 문제입니다. 이것도 이제 조건이 두 개가 나와 있죠. 20번째 항이 그랬으니까 A20, A20이면은 A 플러스 19D 요게 마이너스 15고요. 그 다음에 첫째 항부터 20항까지 합이니까 S20이라고 쓸 수 있겠고, 얘는 이제 얘는 2분의 항의 개수 20개. 첫 항은 얼마인지 모르겠고 20번째 항이 끝항이니까 20번째 항 마이너스 15죠. 그럼 요렇게 요게 이제 20번째 항까지의 합인데 그것이 270이다. 그럼 요식을 조금 정리하면은 얘랑 얘랑 해가지고 요거 10으로 만들고요. 10하고 또 270하고 약분시켜버리면 공 하나 떨어질 테니까 A 값이 자, 15 넘어가면 42라고 우리는 찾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A가 40이라는 것을 위의 식에다가 대입을 하면 42 플러스 19D가 마이너스 15가 되겠고, 그러면 19D가 마이너스 57, 그러면 D값은 마이너스 3이 되겠습니다. 그럼 A값이랑 D값 나왔고요. 우리는 30번째 항까지의 합이 궁금하니까 계산할까요? S30은 2분의 항의 개수 30개 그리고 2A 그러면 84 플러스 n-1은 29 곱하기 공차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요거랑 약분되면 15가 될 거고요. 요거는 마이너스 87이니까 얘랑 만나면 마이너스 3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45, 2번이 되겠네요. 네, 991번 문제입니다. 자, 요 문제는 우리가 뭐 하나씩 하나씩 뭐 n 얼마인지 찾고 막 일반항 찾고 그러지 말고 조금 빠르게 풀고 넘어가면 좋겠어요. 자, 이거는 지금 등차 수열, 이 전체가 등차 수열 이룬다라고 했기 때문에 등차 수열이 가지고 있는 성질을 생각해 보세요. 지금 마이너스 10하고 30하고 합하면 20이죠? 그렇다면 이게 등차 수열이라는 얘기는 A1과 AN을 더한 것도 당연히 20이 돼야 됩니다. 물론 그 다음 A2와 요 바로 앞에 있는 항을 더한 것도 20이 돼야 되겠고 이것들의 반복이잖아요. 그러면 그 규칙을 그대로 여기다 적용을 시켜보면 A1과 AN을 더해가지고 20이고 또 A2와 그 앞에 있는 걸 더해가지고 20이고 이런 식인데 이것들을 더해가지고 120이 됐다 그랬거든요. 그러면 얘랑 얘처럼 둘씩 묶어놓은 이 묶음이 6쌍 있어야 120이 만들어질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럼 6쌍이 나왔다는 얘기는 총 더해진 숫자는 12개란 얘기고 그게 그대로 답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맨 앞에 항과 맨 끝에 항을 더한 것이 계속 일정하다라는 등차 수열의 성질을 이용하면 이 문제는 똑 떨어지게 빨리 풀 수 있겠네요. 네, 992번 문제입니다. 자, 이 문제는 이제 등차 수열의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SN이라고 했는데 SN이 최대가 되는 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그러면 전에 앞에서도 문제 풀 때 얘기했지만 SN이 언제 최대가 되느냐, 이 질문은 곧 몇 번째 항까지 양수냐라는 질문과 동일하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양수들을 더해 나갈 때 점점 SN이 커지는 거고, 그러다가 음수가 포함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이제 SN이 작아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몇 번째 항까지가 양수냐를 물어보는 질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지금 A4가 12고요. 그 다음에 A9가 마이너스 38이에요. 그럼 이렇게 생각해 볼까요? A4가 A9가 되려면은 공차가 5번 더해졌을 건데, 자, 얘가 요렇게 됐으니까 마이너스 40, 그죠? 40, 아니 마이너스 50이군요. 50만큼 작아졌죠. 그러면 5D가 마이너스 50인 거니까 D는 마이너스 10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너무 쉬워요. 왜? 네 번째 항이 지금 12인 걸 알고 있잖아요. 그럼 공차가 마이너스 10이면 다섯 번째 항이 2였을 거고, 여섯 번째 항은 마이너스 8, 이런 식으로 진행되었을 거기 때문에 몇 번째 항까지 양수였을까 생각해보면, 아하, 다섯 번째 항까지 양수였구나. 그래서 다섯 번째 항까지 더한 것이 그 합이 가장 크겠구나. 여섯 번째 항이 추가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합이 줄어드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 문제의 답은 5가 되겠습니다. 네, 993번 문제입니다. 60보다 작은 60 미만이에요. 60은 포함되지 않죠. 그런 숫자 중에 3 또는 4로 나누어 떨어지는 수의 총합을 구하시오 라고 했으니까 딱 듣자마자 우리는 3의 배수들을 다 더해가지고 시그마, 이거 그냥 의미상 붙여놓을게요. 3의 배수들 다 더하고 플러스 거기에서 4의 배수들도 다 더한 다음에 여기에 중복되는 애들 있겠죠? 중복되는 3의 배수면서 동시에 4의 배수인 12의 배수들을 구해가지고 요것들의 합을 빼주는 요런 패턴으로 풀어야 됩니다. 그쵸? 자, 그럼 3의 배수들을 나열해보면 3, 6, 땡땡땡 해가지고 60은 못 들어가니까 60 바로 앞에 57 여기까지일 거고, 4의 배수들은 4, 8, 12 땡땡땡 해가지고 역시 60은 못 들어가니까 바로 앞에 56까지일 겁니다. 12의 배수들은 12, 24, 36, 48까지겠죠? 요거 뭐 몇 개 안 되니까 그냥 바로 합을 구해버리면은 얼마죠? 120이네요. 그쵸? 그래서 12의 배수들의 합은 120이고 요 앞에 두 가지는 이제 등차 수열의 합을 이용해서 계산해보면 되겠습니다. 자, 2분의 항의 개수가 몇 개일까 생각해보면 60이라는 숫자가 3의 배수 중에 20번째 거거든요. 그러면은 요거는 그 바로 앞에 거니까 19번째, 항의 개수는 19개, 첫 항 플러스 끝항 요렇게 쓸 수 있을 거고, 자, 플러스 얘는 2분의 역시 항의 개수 생각해보면 60이라는 숫자가 15번째 4의 배수죠. 그럼 얘는 그 바로 앞에 거니까 14번째 4의 배수가 되겠고 항의 개수 14개, 첫 항 플러스 끝항. 자, 요렇게 계산해주면 되겠네요. 그러면 앞에 거는 요게 60이니까 62로 약분시키고요. 그러면은 19 곱하기 30, 570이고요. 두 번째 것도 요 괄호 안에가 60이기 때문에 약분시키면 30, 그러면 420이 될 거가 더하기죠. 더하기 420, 그리고 마지막에 빼기 120 이렇게 계산하면 되니까 답은 870이 되겠습니다. 네, 994번 문제입니다. SN을 가지고 AN을 찾아라 라는 문제인데, 요렇게 이제 SN이 주어져 있을 때 우리가 요 SN을 가지고 AN을 찾았을 때 몇 가지 성질들을 기억해 두면 좋습니다. 요런 형태로 SN이 써져 있을 경우에, 요 경우에 첫 항 있죠? 첫 항. 첫 항은 자, 지금과 같은 경우에는 S0가 0이 되기 때문에 요거는 S1과 A1이 무조건 같아요. 그래서 요게 첫 항이 되겠죠? 여기다 1 집어넣은 거. 자, 그리고 이때는 공차가 요 n제곱의 계수 여기다가 2배를 한 2a가 늘 공차가 됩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는 여기다가 이제 n자리에 n- 집어넣어서 빼보시면 돼요. 우리 저기 앞쪽에 그 126쪽에 있는 977번 문제 그런 거 풀 때 이런 내용들을 활용해서 풀었었거든요. 자, 그래서 요 내용을 알고 있었다면 굳이 이제 sn 빼기 sn- 이거 계산하지 않아도 그냥 요식만 딱 봤을 때 sn이 n제곱 플러스 pn이다 라는 것을 딱 봤을 때, 아, 그럼 얘의 첫 번째 항은 n에다 1 집어넣은 거니까 1 플러스 p일 거고, 얘의 공차는 요 n제곱의 계수에다 2배 한 거니까 2겠구나, 이렇게 바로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문제에서 첫 번째 항이 3이라고 말해줬기 때문에 p값은 2가 되겠고요. 공차도 말한 것처럼 2이기 때문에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요 내용이 조금 어렵다 싶으면 그냥 요거를 계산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그래서 문제에서 알려준 sn 여기에서 빼기 자, n-1 집어넣은 거 요거죠. 요렇게 요거를 잘 정리를 해보시면 이것도 역시 일반항을 구할 수 있는 식이기 때문에 그렇게 푸셔도 되겠습니다.